같은 개념으로 홈페이지를 만드실 때 하시면 조금 음, 구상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수 있다. 아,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비용. 비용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겠죠. 아까도 여기 아까 먼저 온 우리 학생님이 얘기를 했었는데 비용을 받고 할 수도 있고 안 받고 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그렇죠? 여기 그런 얘기는 아니었어요?
아, 그게 아니에요. 예.
네, 그러면 가면 비용은 다 안 받는다?
여기서 지원해주는 비용만 받고
음, 여기서 지원해 주는 비용만. 음.
대가성은 안 바라고.
그렇게 되겠죠. 예. 아무래도 이 지금 우리가 어, 이 전체 여기 그 뭐라 그러죠? 지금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우리 전체 봉사단, 아, 아이티 봉사단.
아이티 봉사단.
예. 아이티 봉사단 같은 경우는 어차피 여기에서 정해진 룰 안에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비용 자체도 그 금액 안으로 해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나라 갔을 때 그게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그 비용 안으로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어서 나가야 되겠죠. 예. 근데 그 비용 안으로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예. 어떻게 해서든지 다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건 없고요. 정말 돈을 십 원 한 돈 안 든다. 십 원 한, 돈 십 원 하나도 없는데 만들어야 된다. 그럼 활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직접 어떤 그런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만들어져 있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고 그걸 어떤 개발이라는 프로세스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활용하게끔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좋은 게 있어요. 특히 외국, 우리나라도 지금 저도 많이 하고 있지만, 예, 많이 그거를 교육을 하고 있지만, 윅스 아시는 분, 윅스. 예. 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알고 있네. 윅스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많이 활용돼요. 얼마 전부터는 또 버, 그 버전 자체 내에 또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또, 어, 또 업데이트도 했더라고요. 외국 같은 경우는 윅스 많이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홈페이지 제작 업체들도요, 고객한테 얘기 안 하고 윅스로 만들어서 도메인 따서 넘겨줍니다. 돈 받고. 그런 업체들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딱 들어가서 보면 클릭하는 순간 딱 삼 초 안에 아, 이거 윅스로 만들었다 안 만들었다 딱 알 수 있어요. 아무리 거기 아무것도 안 나타나도. 홈페이지를 딱 클릭했어. 그러면 그냥 홈페이지 화면이고 유알엘 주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클릭하고서 딱 삼 초 안에 알 수 있어요. 네.